이천이십사 년 귀농 농업창업 및 주택구입 지원사업 시행지침. 올 이천이십사 년 귀농 농업창업 시행지침에는 신설되든지 확 바뀐 내용이 몇 가지 있어 이 영상을 만듭니다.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업 대상자 신설된 내용으로 예전에는 세대주가 될 수 없는 재외동포나 외국인은 대상자가 아니었지만 그들도 귀농인, 재촌 비농업인, 귀농 희망자에 해당될 경우 사업 신청이 가능합니다. 단 세대주를 포함하여 한 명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 또 귀농 희망자를 사업 대상자로 포함하였습니다. 아직 귀농, 귀어, 귀산촌하지 않았지만 사업 신청 당해년도에 전입 예정인 사람도 대상자로 포함한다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교육 이수 실적으로 예전에는 백 시간 이상 교육 이수한 사람만 신청 가능했지만 이제는 여덟 시간 이상 이수한 사람도 신청은 가능합니다. 다만 교육 점수는 없습니다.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인 사람 중 고득점자 순으로 선정되는 기준에서 교육 점수 십 점이 없다는 거죠. 교육 이수 시간에 따른 점수 배정도 변경되었습니다. 자세한 건 뒤에 말해드리겠습니다. 사이버 교육 인정 비율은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로 확대되었으며 최대 사십 시간까지 인정됩니다. 세 번째, 지원 자격 및 요건 중 신설된 귀농 희망자에 대한 내용입니다. 전입 기한에서 사업 신청 당해년도에 전입을 해야 하고 자금 신청은 전입을 한 이후에야 가능합니다. 거주 기간은 전입일 기준으로 농촌지역 이주 직전에 일 년 이상 도시지역에서 거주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네 번째, 지원 대상 중 농업 창업 부분에서 예전에는 농식품 제조, 가공시설은 본인의 자가생산 농산물의 부가가치 제고를 위한 경우에 한했지만 변경 내용으로는 당초 사업계획에 가공시설 설치 계획이 없었더라도 사업계획 변경 신청서 또는 신고서를 시장, 군수 또는 농업기술센터 소장에게 제출하여 승인을 받은 경우에 자금 지원을 받아 매입한 농지 일부에 자가생산 농산물 가공시설 설치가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지원 제외 대상 적용 범위가 예전에는 주소지에서 출퇴근하는 일 개월 육십 시간 미만 단기 근로자였지만 이제는 일 년에 최대 사 개월까지 가능합니다. 모든 업종이 된다는 건 아니고 농업 관련이나 지자체 농협에서 운영하는 농작업 대행사업 또는 지역사회 기여활동 등에 한해서입니다. 이 경우라도 시장 군수에게 사전 또는 사후에 취업신고서를 제출해야만 합니다. 할 수 있는 금액도 농업 외 근로종합소득 금액은 연 삼천칠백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귀농 희망자 중 사업 신청 연도 내에 전입하지 않은 경우와 타 산업 분야 사업체나 전업적 직업을 가진 경우에는 지원에서 제외됩니다. 다만 부득이한 사유로 전입이 어려운 경우 사업 취소 확인서를 제출해서 시장 군수의 승인을 받아야 하고, 그렇게 하지 않을 경우 향후 이 년간 사업 신청에서 제외됩니다. 다섯째, 경종 분야에서 버섯 재배사 시설 제외 버섯류는 표고, 송이, 목이, 석이, 능이, 싸리, 꽃송이, 복령버섯 등입니다. 여섯째, 제출 서류에서 가족관계 증명서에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 증명서를 포함해야 합니다. 일곱째, 매입한 토지가 국가 및 지자체 사업에 수용되었을 경우에는 수용된 부분만큼 융자금을 회수하고 그 자금과 동일한 지원 분야와 금액 내에서 추가 지원이 가능합니다. 대상자가 영농을 계속할 것으로 판단되면 목적 외에 사용한 부분에 상응하는 융자금을 상환하고 잔액에 대해서는 당초 조건에 따라 정상 상환이 가능합니다. 이 경우 시장, 군수, 구청장이 대출 지급기관의 일부 상환 조치 사유를 명기하여 문서로 통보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청자 심사 기준에서 변경된 내용입니다. 예전에는 오십 시간 단위로 이백오십 시간부터 이백, 백오십, 백 점까지 십 점, 팔 점, 육 점, 사 점이었는데 새로 바뀐 기준은 이백오십 시간과 이백 시간은 동일하게 십 점과 팔 점이지만 백 시간 이상이면 모두 육 점이고 여덟 시간 기본만 충족할 땐 교육이수 실적 십 점은 빵 점 없습니다. 참, 어, 이천이십삼 년에 연 이 퍼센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로 이자율이 변경되었는데 이 내용은 귀농에 한해서만 적용이 되는 거고 귀산 귀어촌은 그대로 이 퍼센트 이자율이 적용됩니다. 이 사업은 농협 자금을 활용하여 사업 대상자의 신용 및 농신보 보증서로 저금리로 대출을 실행하고 대출 금리와 융자 실행 금리와의 차이를 정부 예산으로 지원하는 이 차 보전 사업입니다. 사업 대상자의 기본 요건은 귀농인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주 기한, 거주기간, 교육 이수가 그것이고 요건 모두를 충족해야 합니다. 이미 귀촌에 있는 재촌 비농업인은 사업 신청일 기준 최근 오 년 이내에 영농 경험이 없는 경우에 신청이 가능하고 귀농인이나 재촌 비농업인 모두 신청일 현재 타 산업 분야 전업 직업 및 사업자 등록이 없어야 합니다. 이주 기한은 농촌으로 이사한 지 오 년 이내 육십오 세 이하 세대주가 이주 전 도시에서 일 년 이상을 거주한 기간이 있어야 하고 귀농교육은 온라인 교육, 사십 시간을 인정하는데 이것을 포함하여 최소 이수한 사람이 그 대상자가 됩니다.
여덟 시간 이상.
이주 기한이나 교육 이수는 이주 기간이나 교육 시간에 따라 점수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청 기한은 최초 신청일로부터 만 오 년 이내인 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업은 선정심사위원회의 심사가 있다는 점이 난관입니다. 점수는 각각 이주 인원수 오 점에서 이 점까지, 이주 기간 오 점에서 이 점, 사업지침 의무조항 습득 십 점에서 사 점, 정착의욕 이십 점에서 오 점, 융자금 상환계획의 적절성 십 점에서 사 점, 사업계획의 적정성 및 실현 가능성 사십 점에서 재배지역, 재배기술상의 적합성 및 타 농가 재배 작목과의 작목 집단화 가능성에 이십 점에서 오 점, 투자자금 조달 계획 및 생산 판매 계획의 적정성과 실현 가능성에 이십 점에서 오 점까지 해서 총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인 사람 중 선정심사위원회의 면접평가 후 고득점자 순으로 지원합니다. 선정심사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사업계획 및 융자 상환계획에 대한 브리핑을 본인이 직접 해야 하고 시행지침 의무조항 습득에서 자격기준, 목적외 사용 등 유형 및 준수규정 습득 여부, 자금 관련 피해 사례 인지 여부 등을 물어보니 시행지침을 잘 숙지해야 하며 피해 사례는 크게 네 가지, 어, 첫 번째 기획부동산형, 두 번째 영농조합 법인형, 세 번째 묘목상형, 네 번째 애견분양형 등 피해 사례가 발생한 사실을 기억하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시행지침에 따른 사업 대상자에 해당된다면 신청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은 농협에 가서 신용점수 체크와 그 외 농신보, 농림수산업자 신용보증기금에서 보증서를 받을 때 탈락될 수 있는 결격 사유가 있는지 여부 등을 체크해 봐야 합니다. 그런 다음 지역 농업기술센터의 농업정책과 이하 농정과 해당 부서에 가서 지원사업에 대해 자문을 구하십시오. 최종적으로 신청은 그 지역의 행정복지센터나 읍면사무소에 하게 되지만 농업기술센터 농정과에서 사업 시행을 내려보내기 때문에 농정과에 자문을 구하면서 전화번호를 남겨놓아 문자 메시지를 받아볼 수 있게 해놓습니다. 일 년에 두 차례 신청자를 받는데 신청 의사는 읍면사무소나 행정복지센터의 귀농 담당자에게도 미리 얘기를 해놓아야 문자 메시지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농업창업계획서는 숫자를 잘 맞춰야 합니다. 내용에 따른 계산의 합이 서로 일치해야 하는데 네 번째 사업계획에서 사업비 투자계획은 약간의 설명이 필요하리라 여겨집니다.
먼저 세부 사업명은 본인의 사업계획에 맞춰 변경해서 작성하고 그에 따른 금액을 기입하는데, 사업비 부분 가운데 정부 지원, 재원 기재 밑에 있는 계와 국고와 융자의 합이 같아야 합니다. 보통은 국고가 없이 융자 금액과 옆에 있는 계의 합은 같아야 합니다. 그리고 단가와 사업량을 곱한 금액 또한 정부 지원 옆의 계의 금액과 같아야 합니다. 단가의 금액은 따로 알아봐야 하는 게 아니고 계의 금액을 하고자 하는 사업량으로 나눈 값을 단가에 기입하면 됩니다. 예를 들자면 만 제곱미터의 밭을 매입하기 위해 땅값을 일억 원을 주기로 하였는데 전부 융자 지원을 받아서 지불하기로 하였다면 융자란에 일억 원, 옆 옆에 계의 칸에 일억 원을 기입합니다. 만약 융자를 오천만 원, 자(부)담을 오천만 원 내기로 하였다면 자(부)담에 오천만 원을 기입하고 융자를 오천만 원, 어, 옆에 옆에 칸에 있는 계의 칸에 오천만 원씩 기입합니다. 총계 일억 원에 대한 사업량은 일만 제곱미터를 기입하고 어, 일억 원을 일만으로 나눈 값 일만 원을 단가에 기입합니다. 이곳의 계 일억 원은 정부지원계 오천만 원과 자(부)담 오천만 원을 합한 일억 원입니다. 규격은 필요 없으니 공란으로 놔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부 사업명에 따른 계산을 해나가면서 밑에서부터 계산을 해서 위의 계의 칸에 합계액을 기입하면 됩니다. 하나만 더 해볼까요? 이번에는 백오십 제곱미터의 체험장을 사천오백만 원을 들여서 신축한다고 가정하면 농지 매입 아래 칸 세부 사업명을 체험장 신축으로 변경하고 융자에 사천오백만 원, 옆 옆 계의란에 사천오백만 원, 그리고 사업량에 백오십을 기입하고 단가에는 사천오백만 원을 백오십으로 나눈 삼십만 원을 기입하면 됩니다. 농지 매입도 모두 융자로만 신청한다면 최종 융자 지원 신청 금액은 일억 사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향후 사업계획에서 사업비 투자 후 연간 수입 금액을 산정함에 있어 융자금 상환을 고려한 수입 금액을 기입합니다. 이 금액이 달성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자금 융자 지원이 첫 번째 목표라면 목표 수입 금액을 약간 높게 설정하는 것이 도움이 되리라 여겨집니다. 단기 및 중장기 영농계획은 비전, 목표, 전략으로 나누어 수립하고 비전과 목표 달성을 위한 세부 추진 계획을 상세하게 작성해야 합니다. 융자금 상환은 앞에서 얘기한 목표 수입 금액에서 고정지출을 제외하고 잉여금 또는 사내 유보금 등을 고려하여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